안녕하세요. 경북대 기계공학부 필드로보틱스랩의 이학입니다. 다윈, 오랜만이에요. 우리 경북대 필드로보틱스랩은 다양한 산업 분야, 의료, 물류 등의 분야에서 로봇을 개발하고 또 제어하고 AI를 적용하는 연구들을 하고 있어요. 아마 우리 lab을 방문하면 우리 학생들이 더 자세하게 설명해 줄 거예요. 다윈, 이제 가볼까?
안녕하세요. 저는 필드로봇 연구실의 박사과정 박훈민이라고 합니다. 모바일 로봇에는 우리가 실생활에서 볼 수 있는 청소 로봇, 공장이나 물류창고에서 사용되는 AGV 등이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지형이 험한 실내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구동이 가능한 모바일 로봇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대학교 필드로보틱 연구실의 박사과정 요진현입니다. A ledge robot can be driven at a relatively high speed even in the uneven terrains. The aim of this research is to explore the unknown area of the perceptions of ledge robot. Current research, the ledge robot is the path planning for the single robot walking. In the future, this will be further extended for the swarm robotics.
안녕하세요. 저는 필드로봇 연구실의 석사과정 정광훈입니다. 재활 로봇은 근력이 부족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재활 훈련 프로세스를 통해 일상생활 보조 및 근력 증강을 목표로 두고 설계된 로봇입니다. 그중 상지 재활 로봇의 설계 및 제어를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대학교 필드로봇 연구실의 박사과정 박휘진입니다. Machine vision은 사람의 눈처럼 카메라로 얻은 이미지에서 원하는 특징을 찾아 제품 검사 등에 사용되고, 라이다 등의 다른 센서와 융합하여 자율주행 등에서 주변 상황을 인식하는 데 사용되는 기술입니다.
안녕하세요. 필드로봇 연구실 박사과정 공재호입니다. 로봇에 필요한 분야는 기계 설계뿐만이 아닙니다. 제어에 필수적인 회로적 지식, 컴퓨터 언어, 자료 구조 등에 대해서 배우고 그걸 적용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로봇 구성 전반에 대한 복합적인 지식을 학습해서 융합 인재로 거듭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필드로봇 연구실 석사과정 정세영이라고 합니다. 최근 4차 산업혁명이 시작되면서 물류 자동화 등 산업 전반에 로봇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다양한 회사 및 연구소에서도 로봇에 대한 연구자들의 지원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졸업 후 선배님들은 공기업 및 연구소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하고 계십니다. 필드로봇 연구실로
놀러오세요.
다윈, 너도 한마디 해.